저는 Now Curation의 이시은이고요. 지금 영국에서 미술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만누리고 이번에 같이 미술사 공부하는데 Now Curation 한국에서 하면서 같이 참여하게 되었어요.
보고 싶은 전시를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그때 이제 저희 처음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고, 저희에게 중요한 그런 테마로 전시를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Now Curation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현재 저희에게 중요한 이야기들을 현재 작업하고 있는 작가분들이랑 함께 풀어가는 그룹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이라는 뜻이 지금 하는 현대 미술에서는 말도 되게 조금 어려운 경향도 있고 뭔가 상상 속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모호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면에서도 지금 우리가 쉽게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 살아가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자 이런 뜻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는 이제 기획 전시를 많이 했고요. 할머니의 반지하가 네 번째 전시인데 이제 앞으로는 좀 더 활동을 넓혀서 이제 전시 외에도 다른 프로젝트 같은 거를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